기본 정보, 학명, 파치라 아쿠아티카, 원산지, 중남미 열대지역, 특히 멕시코 물결표, 브라질, 과명, 말바과, 말바세의 종류, 다년생 관엽식물. 별칭, 돈나무, 행운목, 잘못 알려진 이름이긴 하지만 비슷한 상징으로 불림, 파키라. 키우기 방법 일. 햇빛, 밝은 간접광을 좋아해요. 직사광선은 잎이 탈 수 있으니 피하세요. 실내 창가 근처 밝은 곳이 좋아요. 이. 물주기. 겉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듬뿍 주세요. 과습에 약함으로 화분 받침에 물 고이지 않게 해주세요. 겨울엔 물 주는 횟수를 줄이세요. 이에서 삼 주에 한 번 정도. 삼. 온도 ampersand 습도 적정 온도 십팔에서 삼십 개월 최저 십 이상 유지. 열대식물이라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좋아하지만 통풍은 필수입니다. 사. 흙배수 잘 되는 상토 플러스 펄라이트 또는 마사토 섞어주세요. 오. 비료봉 물결표 여름, 생장기에 한 달 일 회 액체 비료 주면 좋아요. 추가 팁, 너무 어두운 곳에 두면 잎이 떨어집니다. 겨울철 찬바람, 에어컨 바람, 난방기 바람은 피하세요. 줄기 아래쪽이 물러지면 과습이나 냉해일 가능성이 높아요.